광역시 소식입니다. 최첨단 과학기술과 예술의 만남을 시민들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전시죠. 대전시립미술관 우리동네미술관이 공개됐습니다.
대전시립미술관이 최첨단 과학기술로 미래도시의 문화권리를 실현하는 우리동네미술관을 사월 이십일일부터 시민에게 선보입니다. 우리동네미술관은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정보통신을 활용, 미술자료를 데이터화해 동네 곳곳에 단말기를 설치한 스마트 미술관입니다. 이번 사업은 시민들에게 색다른 문화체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기획됐으며 이천이십일 년 문화체육관광부 스마트 공립박물관 미술관 구축 사업으로 선정 추진됐습니다. 한편 대전시립미술관은 천구백 년에서 천구백팔십 년대 대전미술사 자료와 작품이 담긴 에이아이 기술 기반 체험 단말기 우리동네 미술관을 시립미술관을 비롯해 중구청, 동구청, 한밭도서관, 송촌도서관 총 다섯 곳에 설치했습니다.